안녕하십니까. 저는 Vision AI를 활용한 동아리실 출입 시스템을 개발하게 된 동의과학대학교의 Binary 팀입니다. 저희들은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도어 락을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. 또 이런 개발하게 된 배경은 최근 생체 인식 보안 방식 시장이 굉장히 크게 증대됨에 따라서 저희 동아리 회원들의 관심이 증대되었고, 또 활동이 저조한 동아리 회원들의 활동을 독려하기 위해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먼저 전체적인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microcontroller인 JES Nano를 중심으로 도어 락을 제어할 수 있는 릴레이 모듈, 그리고 이미지를 받아오는 웹캠, 그리고 실시간으로 얼굴 인식 상황을 보여줄 수 있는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용자가 얼굴 인식하게 되면 인공지능이 이를 식별해서 얼굴 인식이 성공한 경우 도어 락이 열리게 되고, 얼굴 인식이 실패한 경우에는 텔레그램으로 SMS 알림을 전송하게 됩니다. 또 이런 모든 출입에 대한 통계의 데이터베이스를 Firebase에 저장을 한 후에 데이터를 시각화함으로써 어떤 학생이 언제 출입을 했고 또 미등록 학생이 어떻게 출입을 하게 됐는지에 대한 통계를 확실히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또 웹사이트에서 관리자가 하드웨어에 직접적으로 제어 없이 회원을 등록하고 수정하거나 삭제하는 등의 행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smart door lock과 차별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간단하게 기술을 설명해 드리자면 OpenCV 라이브러리 활용해서 카메라와 디스플레이를 제어할 수 있도록 했고요. 또 Dlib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인공지능을 설계했습니다. Dlib 라이브러리는 이미 학습된 인공신경망 CNN 모델을 저희가 활용을 하여가지고 얼굴에 68개 랜드마크를 찍고 각 랜드마크를 비교함으로써 얼굴을 식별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. 또 정보 저장으로는 Firebase를 사용했습니다. Firebase는 구글의 클라우드 플랫폼으로 어플리케이션을 쉽게 개발할 수 있게 해주고 데이터베이스를 쉽게 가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저희들은 여기 보이시는 JES Nano와 웹사이트를 연결시켜주는 매개체 역할로 사용했습니다. 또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관리자가 쉽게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내부적으로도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 작품은 출입 통제가 필요한 회사의 근태 관리 혹은 가족용, 학교에서 출석 관리 등 출입 관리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사용하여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높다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간단하게 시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미 등록되어 있는 사용자가 카메라 앞에서 얼굴 인식하는데 저희들 real-time 데이터베이스로 모든 것을 처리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 오늘 제가 16회 등록됐다고 되어 있거든요. 제가 얼굴 인식하면 인공지능이 얼굴을 식별한 후에 도어 락을 개폐하게 되고 또 바로 데이터베이스에 적용이 되어서 17회로 증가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얼굴 인식이 등록되어 있지 않은 학생의 경우, 학생이 등록 시도한 경우 디스플레이에 unknown 표시되고 당연히 도어랑 개폐되지 않습니다. 또 관리자 SNS에 바로 전송, 실시간으로 어떤 사람이 출입을 시도했는지 보여주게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